제가 20살 때부터 다니던 칼제비 맛집인데 이렇게 밀키트로도 집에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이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간편해요. 요즘 잘 먹어서 살이 좀 쪘어요. 저번 영상보다 살이 좀 붙었죠? 근데 오늘 또 찌겠네. 육수 먼저 넣고 바지락은 해감이 되어 있어서 좋고 양도 많아요. 야채, 황태, 새우도 넣어줘요. 한번 저어주고 물이 끓는 동안 죽 먹을 준비를 해둘 거예요. 미나리, 김가루, 묵은지. 저는 미나리 들어간 죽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겉절이랑 석박지도 먹기 좋게 담아줘요. 칼제비집은 김치가 진짜 중요한데 이 집은 진짜 김치까지 미쳤어요. 수제비 반죽 먼저 떼어줄게요. 저는 얇은 수제비를 좋아해서 최대한 얇게 떼어볼게요. 칼국수 면도 넣어줘요. 파도 넣고 김가루, 고춧가루는 맑은 칼국수 좋아하시면 빼면 돼요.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 캡사이신도 듬뿍 넣어줬어요. 짜잔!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딱이죠? 오늘은 테라스에 자리를 폈는데 마루가 제자리에 앉아있네요. 저희 집 테라스 감성 어떤가요? 칼제비가 끓고 있어요. 비주얼 미쳤쥬. 소주 꺼내러 갑니다. 오늘의 소주는 새로. 대박, 칼제비 미쳤어. 영상 편집하는데 저 침 고이는 거 있죠? 홈테라스 낮술 시작해볼게요.
화장실 좀
손칼국수라 면도 진짜 꼬들해요.
이 여자들이 화장실에 가려고 한다면은 이게 말 못할 사정에 있는 건데 아이고 이걸 못 가게 하고 못한다.
아, 이 사람도 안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총각이 넘어가면서 이게 노심으로 와갖고 기가 없이는 못 들고 여기 올 때 아무것도 못 괜찮아. 여자는 이름도 형제. 괜찮아.
나 원망하는 거야. 너 회사 얘기 들었던데?
소주가 술술 들어가요.
그걸 어떻게 얘기해? 나 이때 불침에서 바로 자신이 나가려고 했다. 근데 왜 있냐 있잖아. 내 바로 네가 자고 있었는데.
바지락도 엄청 쫄깃해요. 이마루 귀여워. 김치는 손으로 넣어야 제맛이지. 먹다 보니 밤이 됐어요. 저도 살짝 취했습니다. 이제 죽을 먹을 건데요. 곤약밥 넣어주고 미나리, 김가루, 묵은지, 계란까지 넣어줘요.
일로와, 일로와. 마루.
눈 풀렸고요. 잔에 따라 먹기 귀찮아서 병째 마셨어요. 산타랑 화분 넘어졌어요.
깡 줄까? 깡 줄까?
하, 할 말이 없네요.
술 냄새 나는 엄마 피하는 마루. 그렇게 술을 먹고 개가 되었습니다. 끝. 해장으로 탱크보이 유자맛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아.